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의 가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제 새벽에 이어서 모세의 축복 이제 마지막 부분, 뒷부분에 대해서 읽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장면과, 그리고 마지막 신명기 삼십사 장으로 넘어가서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읽었습니다. 어, 먼저 삼십삼 장 십팔 절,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한 모세의 축복이 이제 계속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스불론 지파에게, 그리고 갓 지파에게, 단, 납달리, 그리고 아셀까지 모세가 축복을 합니다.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관한 축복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음, 추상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좀 모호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좋은 말을 많이 써놓아서 보기에는 좋은데 조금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요. 그런데 모세의 이 축복은 추상적이고 모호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적이고 실제적으로 성취된 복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많은 풍족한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은 최근까지도 그들이 분배받은 땅에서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런 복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지난 이천사 년 유월 십삼일 이 비비씨 뉴스에 따르면 기보트 올람이라는 이스라엘 회사가 성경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스라엘에서 유전을 발견했다는 기사를 썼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건국하고 나서 약 칠십 년 동안 이 에너지 문제 때문에 굉장히 고심을 했습니다. 석유를 수입하는데 많이 애를 먹었습니다. 그 지방에, 그 지역에, 이제 중동 지역에 석유가 많이 나는 지역이잖아요. 근데 다들 이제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인 그 마음이 있으니까 석유를 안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석유를 구입을 하는데, 어, 뭐 아프리카에 있는 앙골라, 남미에 있는 콜롬비아, 그리고 북유럽의 노르웨이 같은 나라에서 석유를 수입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당연히 에너지의 가격이 많이 높았지요. 전기료도 많이 비쌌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 토비아 러스킨이라는 사람이 이 성경과 그리고 본인이 배운 과학 지식을 토대로 유전을 탐사해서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원래 러시아에서 출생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물리학을 공부한 사람이고 여러 메이저 석유회사, 큰 석유회사에서 근무를 했던 사람인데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스라엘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러스킬이라는 분이 오늘 본문, 그러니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복을 빌어주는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어, 굉장히 그 이게 무슨 뜻인가 하는 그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특별히 요셉 지파를 향한 삼십삼 장 십삼 절에 이런 표현이 있죠. 삼십삼 장 십삼 절에 땅 아래에 저장한 물이라는 표현, 그리고 스불론 지파를 향한 십구 절에 바다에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라는 표현, 그리고 아셀 지파를 향한 축복인 이십사 절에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어다 라는 표현을 유심히 보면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 구절을 따라서 이 바다에 풍부한 것은 아마도 천연가스이고, 그리고 모래에 감추어진 것은 이제 세일석유, 모래 사이에 있는 석유죠. 그리고 십오 절에 나오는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은 이게 원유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응답을 받고 실제로 유전을 탐사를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이들 지파들이 분배받았던 땅을 추적을 해서 그 지파들이 살았던 곳 추적해서 약 십 년 동안 탐사를 한 끝에 이천사 년에 세필라 유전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땅을 팠는데 정말로 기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산유국이 되었습니다. 뭐 이것을 단순하게 신기한 사건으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은 그저 단순한 수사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추상적이고 모호한 것이 아니라 사실적이고 실제적으로 성취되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이 분명히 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단순히 우리로 하여금 듣기 좋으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예비된, 예비하신 그 복이 실제적으로 성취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구 절까지는 행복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아셀을 향한 축복에서 계속 이어져서 아셀 지파를 향해 하는 말씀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십육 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여수룬이여 라고 시작합니다. 이 여수룬이라는 말은 삼십이 장 십오 절에도 나왔던 표현인데요. 이스라엘을 향한 애칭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스럽게 부를 때의 호칭이죠. 그러니까 전체 이스라엘을 부르시며 하나님이 축복하는 것입니다. 쭉 내려와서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을 향하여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행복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처럼 구원을 얻은 백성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는 방패가 되시고 칼이 되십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대적을 받게 될 것인 것입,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같은 이유로 우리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왜 행복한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방패가 되시고 칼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축복하시지만 또한 우리를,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참 행복한 사람이로구나. 여러분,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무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구원의 날개 아래 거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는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 영광의 칼이 되시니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신명기의 마지막 장인 삼십사 장은 신명기 말씀의 제일 마지막이면서 동시에 모세의 마지막에 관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는 요단강 동편에서 비스가 산지 중에 있는 가장 높은 봉우리인 느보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요단 서쪽의 땅을 두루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아멘. 모세가 지금 올라가 있는 느보산은 해발 약 팔백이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아주 높은 산은 아닌데요. 그런데 그 앞에 그보다 높은 산이 없어서 그 느보산에 올라가면 요단 서편이 끝까지 보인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두루 바라보게 하십니다. 모세는 북쪽부터 남쪽까지를 둘러보고 그리고 남서쪽에 있는 소알 지방까지 두루 천천히 그 땅을 다 살펴봅니다.
그런데 그 땅을 다 보이신 후에 모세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좀 냉정하게 느껴집니다. 본문 삼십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아멘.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습니다. 그 땅을 다 보게 하신 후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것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주겠다고 약속한 땅이다. 너는 보기는 하겠지만 들어가지는 못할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오 절과 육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장사됩니다. 그러나 무덤도 제대로 남아있지 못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보기에 따라서 굉장히 허무하게 들릴 수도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의 개인으로 봤을 때는 좀 억울하고 불행한 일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그리고 모세의 무덤이 남아있지 않은 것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다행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어땠을까요? 그런 상상 혹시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만약에 그렇다면 아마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할 때 어쩌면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을 겁니다. 전쟁을 해야 하는 여호수아와 모세 사이에 갈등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죠. 모세는 광야 생활에 굉장히 특화된 지도자였습니다. 출애굽하기 전 이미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 굉장히 특화된 지도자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광야에서 있었던 수많은 전투에서 여호수아가 가장 앞서서 싸움을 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모세보다는 여호수아가 더 적합한 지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둘 사이에 어떤 리더십의 갈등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남아 있었다면 사람들은 그의 무덤을 계속 찾아갔을 겁니다. 그리고 모세를 기억하며 그를 신격화하고 어쩌면 우상처럼 모세를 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불뱀 사건 때 하나님께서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보라고 하신 그 놋뱀, 그 놋뱀을 계속 간직하며 약 칠백 년 동안을 우상처럼 음란하게 섬겼습니다. 그 내용이 열왕기하 십팔 장에 나오지요. 놋으로 만든 뱀만 해도 그렇게 우상처럼 섬기는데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아마 그곳은 유대인들의 성지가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성막, 성전에 찾아가서 예배드리기보다 그 모세의 무덤을 찾아가서 기도하는 일이 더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 그리고 모세의 무덤이 남아있지 않은 것은 오히려 모세 당사자에게 그리고 남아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더 좋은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 스스로도 어쩌면 그러한 일들을 예상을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 뜻을 불만 없이 다 수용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에 아주 특징적인 기록이 있는데요. 그의 신체가 전혀 노쇠하지 않았다라는 기록입니다. 본문 칠 절인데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가 백이십 세가 될 때까지도 그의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건강의 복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에게 건강의 복을 주셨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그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그의 몸에 건강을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생각해 보면요, 모세는 은퇴가 없었습니다. 모세는 은퇴를 안 했어요. 은퇴 없이 이 사는 날까지 일하다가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니까 갑자기 죽었습니다. 광야 생활 총 사십 년 중에 한 삼십 년쯤 됐을 때 은퇴하고 한 십 년쯤은 일하지 않다가 하나님이 불러가신 게 아니고 끝까지, 끝까지 일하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셨습니다.
제 상상이지만 아마 만약에 모세가 좀 조기 은퇴를 했으면, 조금 일찍 은퇴를 했으면 그의 건강이 좀 약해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모세를 위하여 끝까지 그의 건강을 지켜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하기에 건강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명을 감당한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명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고, 사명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는 거죠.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면 모세처럼 끝까지 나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저녁에 성경 읽기만 하는데 여호수아서 읽는데 갈렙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내 나이가 아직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지금도 내가 강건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제 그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 읽기만 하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내 나이가 아직 팔십오 세로되 아직도 강건하니 목장 인도자를 나에게 주소서. 찬양대를 나에게 주소서. 교회학교 교사를 주소서. 근데 분명한 건 감당하면 능력 주십니다. 그런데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처럼 끝까지 나에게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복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이 풍성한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신명기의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에게 축복을 선언하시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부르시며 모세로 하여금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과 능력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